대한민국 방공체계에 심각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주한미군이 보유한 패트리엇 일부가 중동으로 이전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한국은 우리가 자체적으로 보유한 패트리엇과 더불어 주한미군의 패트리엇 등을 활용하여 적성국의 도발을 저지하도록 작전 계획을 구상하고 있었는데 일부 패트리엇이 중동으로 빠져나갔다면 그만큼의 전력 공백을 채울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이란 존재로 인해 탄도미사일 등을 요격할 방어 시스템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작은 영토에 많은 인구가 밀집한 한국의 특성을 고려할 때 적의 미사일을 제때 요격하지 못한다면 그 피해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는데요. 게다가 일각에선 일부 무기의 이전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예 주한미군의 전력이 크게 변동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부터 한국을 상대로 유언비어를 날조하며 거친 발언을 일삼았던 트럼프가 미 대통령으로 있는 만큼 이번 조정은 단순히 패트리엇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차후 주한미군 병력을 조정하려는 움직임의 예고편이 아니냐는 의심인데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행히 한국은 패트리엇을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방어체계 개발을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주한미군의 패트리엇 이전과 작전 공백을 최소화할 한국의 천궁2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후티 반군의 공습으로 인해 중동 지역에 군사력을 집중하고 있는 미국이 이번에는 한국 내에 배치되어 있던 주한미군의 패트리엇을 중동으로 옮기려 하고 있습니다. 사드, 천궁2와 함께 한미연합 방공망을 구성하는 패트리엇의 일부가 빠져나가면 그만큼 방어망에 균열이 생길 수 있는 중차대한 문제인데요. 특히 북한의 도발이 연달아 발생하는 상황에서 주한미군의 무기체계 일부가 한반도 밖으로 전개된다면 자칫 북한 등의 적성국에게 도발 기회를 내어주는 꼴이 될 수 있어 상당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패트리엇은 요격 고도가 15에서 40km 수준으로 사드와 천궁2의 중간 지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적성국이 미사일 도발을 감행하면 고도에 따라 다층 방어망을 구성하고 요격작전에 돌입하는 데 1차적으로 사드 가정 미사일의 요격을 시도한 다음 뒤이어 최근 개발 완료된 엘샘이 다음 단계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엘샘의 요격이 실패할 경우 뒤이어 순차적으로 패트리엇과 천궁2가 요격 임무에 돌입하는데요. 그러나 패트리엇 물량이 부족해지면 그만큼 중간 단계에서 요격할 수 있는 미사일도 줄어들 것이며 천궁2가 가져가야 할 임무 부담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엘샘은 아직 실전에 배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더욱 패트리엇의 임무가 막중한데요. 따라서 한두 개의 포대가 중동으로 이전하더라도 전력 공백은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행히 우리 군에는 천궁2라는 우수한 무기체계가 실전에 배치되어 있어 패트리엇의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천궁2는 한국에서 중고도 방어를 위해 개발된 지대공 미사일 체계로 최대 사거리는 40km, 요격 고도는 20km 수준의 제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사일의 속도는 마하 4.5 이상이기 때문에 고속으로 이동하는 적의 전투기나 미사일도 무력화할 수 있는 속도를 구현했습니다. 지대공 미사일의 속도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데 탄도미사일은 낙하 시 매우 빠른 속도를 내기 때문에 이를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아군의 대응 시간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천궁2는 기존의 천궁보다 추진부의 직경을 한층 더 크게 만들어 미사일의 발사 속도와 사거리를 한층 더 발전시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천궁2의 자세 제어용 측추력기와 궤도 수정용 셔터 제어 측추력기를 장착했다는 점입니다. 측추력기를 장착하지 않은 미사일은 고속으로 이동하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때 정확한 방향을 미세한 수치까지 조정하는 것이 쉽지 않은 반면 측추력기를 장착하게 되면 수직으로 발사된 미사일이 곧바로 정밀하게 방향을 잡고 표적을 향해 날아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일례로 측추력기를 장착하지 않은 패트리엇은 발사대가 사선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표적 방향으로 발사대를 지향한 후 요격탄을 발사하는 방식을 사용하지만 측추력기를 장착한 천궁2는 어느 방향에서 적의 미사일이 날아오더라도 수직으로 미사일을 발사한 직후 급격한 선회를 통해 정밀하게 방향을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러한 방식을 사용한 나라가 한국이 유일한 것은 아니지만 전 세계에서도 극히 드문 만큼 한국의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격 체계는 1초의 차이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어 빠르고 정확한 요격 시스템 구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패트리엇은 특정 방향으로 포대를 회전시켜 표적에 지향한 후 사격을 실시하기 때문에 그만큼 발사 준비 단계에서 소요되는 시간이 작지 않습니다. 반면 측추력기를 활용하여 어느 방향으로도 정확하게 조정이 가능한 천궁2는 신속하게 대응 사격을 실시할 수 있어 요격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군사 분쟁이 빈번한 중동 지역에서 연이어 한국산 천궁을 도입했다는 것도 한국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하여 중동 국가들이 도입한 천궁 물량만 무려 10조 원 수준이며 너무도 많은 인기 때문에 추가 수출이 어려울 지경입니다. 이러한 천궁이 있다면 주한미군의 일부 패트리엇이 빠져나간다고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은 충분히 그만큼의 전력 공백을 메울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LSAM의 실전 배치를 서두르는 방향으로 전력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LSAM은 표적에 따라 탄도탄과 항공기를 요격하는 미사일이 나누어 운용되며 그중 탄도탄 요격에 사용되는 미사일은 약 150에서 300km 수준의 우수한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요격 고도는 70km 수준에 육박합니다. 천궁2 패트리엇보다 높은 지점에서 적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층 방어망을 구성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더욱이 엘샘은 마하 8 이상의 속도를 가진 표적도 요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마하 5 이상의 엄청난 속도를 보유한 미사일을 극초음속 미사일로 분류하는데, 극초음속 미사일은 너무 빠른 속도와 불규칙한 궤적을 보유하고 있어 사실상 요격이 불가능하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위협적입니다. 특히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다양한 군사기술을 이전받기 시작하면서 러시아의 군사기술을 확보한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이전부터 한국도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방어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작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샘은 마하 8.8 이상의 속도를 지닌 표적까지 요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어 마하 5.6 수준의 일반적인 극초음속 미사일은 무엇이든 요격할 수 있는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적성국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전력화하더라도 우리 군이 엘샘을 배치한다면 한국의 방공망은 더욱 탄탄해질 것이며, 여기에 더해 엘샘은 최대 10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할 수 있어 동시다발로 발사되는 북한군의 미사일 요격에 특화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의 방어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벌써 엘샘의 성능 개량까지 확정하며 더욱 강력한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우리 군이 개발하는 엘샘2는 요격 고도를 무려 150km까지 확장합니다. 이러한 요격 고도는 사실상 사드와 대등한 수준이며 최대 70km 수준의 요격 고도를 형성하는 엘샘 대비 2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요격고도 150km를 확보한 엘샘2가 실전에 배치된다면 우리 군은 최대 4배 이상 더 넓은 방어 범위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이를 위해 한국은 2028년까지 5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엘샘2를 확보하게 된다면 엘샘2를 필두로 엘샘과 천궁2로 이어지는 한국형 다층 방어 체계를 구성할 수 있게 되는데, 이는 곧 사드와 패트리엇이 없어도 모든 요격 고도를 우리 대한민국의 국산무기 체계로 방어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향후 주한미군이 정치, 외교적인 이유로 지금처럼 일부 무기 체계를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더라도 이에 따른 작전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도 얼마든지 효율적인 방어 체계를 구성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최근 각국에서 벌어지는 지대공 미사일 체계의 품귀 현상을 고려할 때 한국이 다층 방어망을 순수 우리 힘으로만 구축한다는 건 전략적으로 엄청난 강점이 되는데요. 오죽하면 미국조차 패트리엇의 수요량을 감당하지 못해 패트리엇의 라이선스 생산을 진행하던 일본의 도움을 요청할 정도입니다. 미국은 일본이 라이선스 생산 물량을 늘리면 그중 일부를 자신들과 수입국에 사용할 계획이며, 이러한 현상은 패트리엇의 방공망을 의존하는 나라들이 언제든 전력 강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모든 고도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다층 방어망을 우리 손으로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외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우려를 피해갈 수 있는데요. 흔히 미사일 요격 체계하면 이스라엘을 많이 떠올렸지만 앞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의 LSAM 시리즈와 천궁2가 전 세계를 주름잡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4월 1일 튀르키예 근거리 방공 시스템 영상입니다. 근접방어 무기체계란 함정이 사용하는 무기체계로 간단히 말해 다른 방공 시스템이 요격에 실패했을 경우, 즉 전투함의 마지막 보루에 해당하는 방어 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기관포를 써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방식이었으나 미사일과 전투기의 속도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진 현대전에 있어 무용지물이 된 상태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해군은 서방제 CIWS인 네덜란드 시그널사의 SGE-30 골키퍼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심지어 KDX-3 이지스함인 세종대왕급 구축함에도 원래 달려오는 펠링스가 아닌 골키퍼를 대신 장착했을 정도로 애용하는 무기체계였습니다. 그러나 골키퍼가 사실상 단종 절차에 들어가고 레이시온이 만든 미국산 펠랭스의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어오르자 우리 군은 국산 CIWS 개발을 본격화하는데요. 이렇게 태어난 것이 해궁입니다. 2010년대 LIG 넥스원과 방사청이 개발을 시작한 해궁은 2016년 명중률 60%를 기록, 하마터면 좌초될 뻔한 사업이었지만 꾸준한 성능 향상으로 명중률을 90%로 끌어올렸고 2021년 이후 본격 양산에 돌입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인 작년 5월 대구급 춘천함에서 실시된 실사격 훈련 영상을 언론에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국산화율, 명중률, 그리고 가격에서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으며 무엇보다 세계 시장을 선도하기엔 아직 모자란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에 우리 군과 국방과학연구소 ADD는 2019년 새로운 CIWS 개발에 본격 돌입 불과 5년 만인 작년 구체적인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 개발에 성공한 것입니다. 블록원은 시험평가에서 3km 밖 무인기 30대를 모두 명중시킬 만큼 놀라운 명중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2027년에는 이를 확대 적용, 지상방어를 위한 대공방어 시스템으로 활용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국내 개발된 레이저형 CIWS는 AESA 레이더를 장착해 사거리와 반응 속도, 화력이 기존 체계보다 월등히 향상됐고 특히 전방분산탄 적용 시 군집 무인기 대응 효과가 월등히 향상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함정을 넘어 지상에 실전 배치되면 북한 장사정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수도권 대공방어 태세도 더욱 정밀하게 보강될 전망입니다. 사실 개발 속도는 물론이거니와 성능마저 믿기지 않을 만큼 압도적인데요. 사실상 이스라엘에 이어 대한민국이 전 세계 두 번째로 광학무기를 실전 배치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마저 아직 레이저 대공무기를 실전에 배치하진 못했습니다. DMS HORAD 통칭 가디언이라고 불리는 미국의 레이저 대공무기는 기계화 부대 한 개 소대에 스트라이커 장갑차 4대에 탑재되어 현장 테스트를 거치고 있는데요. 즉, 대한민국과 미국이 서로 먼저 레이저 무기를 실전에 배치하기 위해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셈입니다. 군사기술력에서만큼은 1, 2위를 다투는 나라들과 대한민국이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게 정말 감회가 남다른데요. 그런데 사실 여기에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습니다. 이토록 빠른 속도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북한의 장사정포와 무인기 때문이었습니다. 북한은 현재 기존 170mm 곡사포와 무유도 240mm 방사포에서 유도 기능을 갖춘 240mm, 300mm, 600mm 초대형 방사포로 우리 군을 위협하고 있으며 무인기 도발 역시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2022년 북한 무인기 출현 당시 우리 군은 AH-1 코브라를 출격시켰는데요. 하지만 AH-1 코브라가 20mm 기관포 100여 발을 발사했음에도 끝내 북한 무인기를 격추하는 데 실패하고야 말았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대응을 위해 출격한 공군의 KA-1 전선통제 공격기가 추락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후에 사태 파악이 모두 끝나자 북한 무인기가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상공에 머문 시간만 무려 7시간에 육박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최악에는 정부 수뇌부에 대한 암살 시도는 물론이고 무고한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테러까지 벌일 수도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군을 탓할 수도 없습니다. 애초에 북한이 우리 영공 침투에 사용한 것 같은 소형 무인기는 레이더 탐지 자체가 지극히 어렵습니다. 이를 헬기에서 발사하는 기관포로 막으려 하는 것은 과거 전투함의 방어체계였던 기관포처럼 전투함의 방어를 운에 맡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즉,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은 이러한 위기의식에서 탄생한 무기체계라 할 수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게 레이저는 드론 공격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레이저는 드론의 광학 센서에 혼란을 일으키고 고출력으로 발사할 경우 물리적으로 아예 파괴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미국, 이스라엘처럼 분쟁 가능성이 높은 나라들이 적극적으로 레이저 대공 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건데요. 일례로 최근 펜타곤에서 유출된 기밀 문서에 따르면 중국은 최소 마하 3 이상의 빠른 속도로 비행하는 고고도 정찰 드론 WZ-8을 개발 중입니다. 만약 WZ-8이 순조롭게 실전 배치까지 끝마친다면 지금의 대드론 방공망 수준으로는 한반도 나아가 미국까지 심각한 안보 공백이 제기될 것입니다. 드론이 미래전의 새로운 선두주자로 대두하고 있는 만큼 대공무기 체계에도 기존의 틀을 깨부술 새로운 체계가 필요해진 것입니다. 무기화된 레이저는 포탄 같은 물리적 수단이 아니라 빛을 이용한 지향성 에너지로 목표물을 타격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스라엘에서 배치한 아이언빔의 경우 20에서 30kW의 출력에 사거리는 약 2km 내외입니다. 발사 속도는 분당 10여 발로 5, 6초면 한 개 목표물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빛을 무기로 사용하는 만큼 발칸포 등에서 문제가 되었던 도비탄 걱정도 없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획기적인 건 가격입니다. 아이언빔의 경우 발사 가격이 한 발당 약 1달러로 발사 가격이 저렴해서 대량으로 배치하는 데 유리합니다. 단적인 예로 사드의 경우 한 발당 약 100억 원이 넘어가고 맨패즈인 신궁도 미사일 한 발이 2억 원에 육박하는데요. 이로 인해 드론은 꼭 상대방을 타격하지 않더라도 값비싼 방공 미사일을 소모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제 몫을 하는 무기체계가 되었습니다. 반면 레이저는 압도적인 가성비로 오히려 드론을 값비싼 무기로 만들어버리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대부분 정보가 극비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스라엘 아이언빔을 예로 들었지만 대한민국의 레이저 대공무기 역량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제로 관계자에 따르면 당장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부터가 출력은 아이언빔과 동급이지만 사거리는 월등한 수준입니다. 일각의 전문가들은 록히드 마틴에서 개발 중인 50kW급 출력의 레이저 대공무기 아텐에 필적할 정도일 것이라고 추측 중인데요. 한국 무기체계 특유의 다홍치마 스킬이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에도 적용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늘 같은 조건에서도 월등한 성능의 무기체계를 개발해왔는데요. 심지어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2에서는 드론뿐만이 아니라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격추할 수 있을 정도로 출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이란 최소 마하오 이상의 속도로 활공할 수 있는 미사일을 말합니다. 극초음속의 최소 커트라인인 마하오만 해도 1초에 무려 1.7km를 이동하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평양까지 2분, 베이징까지는 9분 남짓이면 도달할 수 있는 속도인데요. 게다가 극초음속 미사일은 순항미사일처럼 비행 경로가 변칙적이고 저고도 비행이 가능해서 격추하는 게 대단히 어렵습니다. 창과 방패의 대결에서 언제나 방패는 불리했고 발전 속도도 창에 비해 더뎠는데요. 나날이 발전해가는 무기체계에 맞서기 위해 대한민국은 다양한 해법을 준비할 수밖에 없고 여기에 레이저 대공 무기는 필수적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음속과 다르게 레이저, 즉 빛은 기동 즉시 목표물에 도달한다는 장점을 갖습니다. 다시 말해 극초음속 미사일이 아무리 빠르다 하더라도 레이저를 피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대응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레이저 무기는 사거리가 짧고 파괴력이 약하기 때문에 극초음속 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상당한 출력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이미 대한민국은 100kW급 출력의 레이저 원천 기술 개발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부족한 안보 공백을 뛰어난 기술력으로 빠르게 메워가고 있는데요. 부디 우리 군이 적의 도발을 완벽히 봉쇄하는 날이 빨리 도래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